한컴유니맥 이거 어떠냐고 그랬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뭐래 4월달부터 이야기했죠. 뭐냐면 음봉 신공을 펼친다는 것은 급하다는 것, 한순간 급등시킨다. 그것이 오늘부터 세포 나오면 그냥 질러라 그랬죠. 그게 4월 25일 요날이었습니다. 보이죠? 그러고 나서 이틀 뭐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음봉을 만들더만 바로 급등시켜 버렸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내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이거를 이해를 못하면, 이 음봉을 이해 못하면 매일 죽는다 소리밖에 안 하죠. 그런데 어때요 지금? 진짜로 급등했죠. 5월 16일 날 또 이야기했습니다. 요날 그냥 홀딩해라. 살아있는 주식이다. 크게 간다. 이렇게 했죠. 진짜 크게 가버리죠. 자, 지금 5월 오늘이 18일인데요. 절반 팔면 돼요. 자, 5월 18일, 5월 18일 상 나왔죠? 절반 매도하세요. 지금 상한가에서 절반 매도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상한가가 지금 150만 주 사이가 있는데 더 가도 안 됩니까? 물론 더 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상한가 나왔기 때문에 절반을 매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또 내일 또 대응하면 되잖아요. 그쵸? 상 나왔으니까 절반 매도하세요. 우리 지금 저기 거기 초코장님, 개지나 칭칭님, 딸기차차차님, 뽁돈님, 스트너님 상한가입니다. 이렇게 세력이 포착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패턴을 알겠죠? 이렇게 음봉을 만든단 말이에요. 겁을 주면서. 그죠? 이렇게 음봉을 미친 듯이 만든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급등 나와버린단 말이에요. 슬로우 구자님 상한가 먹었습니까? 예, 축하합니다. 4월 10일 날 매수해서 예, 축하드립니다. 다른 분들도 모두 축하드립니다. 상한가 나오면 상한가는 좋은 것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대응법을 봐요. 어제 우리 보락하고 세명전기 상한가에서 팔았죠. 절반 팔았죠. 근데 봐요. 세명전기는 내려가 버리고 보락은 올라가죠. 그런데 여러분들 때 보락은 올라가니까 절반만 가지고 상한가가 가면 또 팔면 되잖아요. 오늘 보락도 또 여러분 상한가에 나오면 절반 또 팔아버려요. 알겠죠? 초코장님, 보락 세포 떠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진짜 보락 급등 나오고 있죠. 한컴유니맥. 이렇게 여러분들이 대부분 개인들은요 이걸 몰라요. 여기 음봉을 이렇게 때리면 음봉에서 주식 죽었다 생각하거든. 이게 뭡니까? 지들이 급하다는 이야기거든요. 이걸 알아야 돼. 그런데 이제 무작정 이렇게 음봉만 놓으면 좋으냐? 그건 아니에요. 뭐냐? 이렇게 세력 포착이 나와야 돼. 세력이 들어와야 세력이 들어온 걸 확인하고 나서 이렇게 급등 나오는 주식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스트너님, 초코장님 오늘 100개, 예, 축하드립니다. 기가 막힌 세포 프로그램이죠. 예, 이제는 뭐 여러분들 다이가 커졌습니다. 100개 뭐 1000개씩 이렇게 던지시는데 감사합니다. 예. 자, 한컴유니맥 지금 절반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아프리카 방송 비번을 이렇게 하니까 좋죠. 사람도 확 인원수도 확 줄어들고, 그죠? 이제 프로그램 사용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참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진짜 이제 뭐 딱 사용하시는 분들만 들어오고요. 아프리카이고 저기 네이버에서는 다 내가 그걸 할 수가 없어요. 프로그램 가입했다가 이제 프로그램 기간 끝나신 분들은 다운을 시켜야 되는데 다운을 시킬 수 없어서 그냥 놔둡니다. <clears throat> 안 돼! 보락 들어가면. 보락은 지금 팔아야 되잖아.